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유튜버 세통수라고 합니다. 그라시아스. 뭐, 정말 하루에도 열대 번씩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쉽니다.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말문이 막히는 시장의 연속인 것 같아요. 아니, 차트 보는 놈이 시장 얘기를 왜 그렇게 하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시장이 뭐 적당선이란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선 넘는 짓거리를 계속 하니까 정말 좀 힘이 듭니다. 저는 이 부패하고 낙오가 된, 그러니까 썩을 대로 썩은 한국 주식이 낳은 청소 물고기예요. 여러분들 뭐 열대야 키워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막 그 밑에 이끼 빨아먹고 물고기들이 먹다 남은 그 밥 주워 먹는 그 물고기 있죠. 메기처럼 생긴 거. 약간 그런 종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거창해서 뭐 세통수지, 세력들이 흘려놓은 돈들 냄새 맡고 빨아먹는, 약간 그 세력들한테는 약간 기생충 같은 존재인데, 요즘은 뭐 세력들 피 빨아먹는 기생충이 아니고 그냥 기생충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하여튼 제가 지금 뭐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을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말은 하고 있지만 여기까지 인트로 하고 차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공부도 좀 많이 하고 손을 발발발발 떨면서 차트에 줄 그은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제가 하는 이 분석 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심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버스부터 볼게요. 일단 인버스 차트입니다. 제가 어디서부터 인버스를 만졌고 어떤 식의 얘기를 해왔고, 그리고 어디서 팔아라 했고 무포지션으로 관망을 하고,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인버스에서 걸어온 길을 그냥 뭐 바로 얘기를 할게요. 지금 자리죠. 이런 자리인데 지금 자리는요, 그리고 현재 가격이 사천오백사십 원이에요. 종가 마감이. 이 자리는요, 뒤에 손절선이 깔려있는 인버스의 자리예요. 그러니까 인버스에 투자를 하고 싶고 숏 포지션을 잡고 싶다면은 여기입니다. 자리예요. 차트 보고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보세요. 지금 시간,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현 시간 새벽 두 시 사십 분 오십 분이 되는 시간인데, 지금 미장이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반등하면 인버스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우리나라 시장도 영향을 받으면서 내일 당장에 사천사백팔십오 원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잔대가리 굴리면 안 돼요. 차트 보여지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인버스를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여기서 넣는 게 맞아요. 손절선 뒤에 깔고. 인버스 입곱도 똑같아요. 인버스 입곱을 투자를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이천육백구십오 원 손절선 뒤에 깔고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는 차트로서 자리예요. 자, 그럼 다시 인버스로 돌아와서 방금까지가 차트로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제부터가 제 감정을 좀 집어넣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사천사백팔십오 원이에요. 선택의 음봉 윗단이죠. 이 윗단을 지금 일봉들이 이틀째 지금 이탈을 안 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새가, 그러니까 사천사백팔십오 원을 일봉들이 이탈 안 하면서 이렇게 계속 놀면은 오를 건데요. 제가 볼 땐요, 사천사백팔십오 원 위부터 해가지고는 육천구십육 원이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오르는데도 지금 다 죽겠잖아요. 그거보다 더 재앙스러운 시장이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진짜로. 지금까지는 맛보기에 불과한 거예요. 더 심한 시장이 올 수도 있어요. 최악의 시장이 올 수도 있어요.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뭐 맞추고 틀리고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이런 걸 떠나서 전부 다 아웃이에요. 차트로서 지금 맞아요. 방망이 짧게 잡고 인버스를 투자할 자리예요. 근데 솔직한 심정으로 해서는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천사백팔십오 원이. 그래야지 다 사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인버스도 받겠다. 대형주 우량주 오랜만에 요 근래 좀 안 했는데 오랜만에 분위기 파악 좀 하겠습니다. 차트 이렇게 간단하게만 볼게요. 이거 간단하게 보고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 시간 되는 대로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에스디아이, 현대차, 엘지화학, 카카오, 기아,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모비스 이렇게 해볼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부터 한번 볼게요. 야, 이건 많이 떨어졌네. 와, 가격 좋다. 현재 가격 육만 오천칠백 원. 지금 자리에서부터 조금씩 사모아야 되겠다. 아니면은 미리 사놓으신 분들은 물을 좀 타야 되겠다. 아니면 모아가야 되겠다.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삼성전자는 지금 또 전혀 걸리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막아서고 걸리고 이런 자리는 전혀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손을 대면 안 돼요. 지금 살 자리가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물탈 자리도 전혀 안 보여요. 그냥 접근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세요. 얘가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치잖아요. 적당히 쳐서는 안 돼요. 육만 구천육백오 원이에요. 요 위를 올라설 때 단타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자리가 있고, 얘가 밑으로 숙이면은 사만 칠천 원, 오만 오천 원 여기서 지켜봐야 됩니다. 그런 차트예요. 현재로서는 많이 떨어진 건 맞는데 자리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삼성전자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차트가 훨씬 나아요. 둘 다 같은 반도체인데 차트는 얘가 훨씬 나아요. 지금 일봉들이 뛰어노는 자리가 세력들이 묻은 자리예요. 이 자리는요, 사자가 맞거든요. 그리고 위로 오르면은 십사만 삼천 원, 십사만 칠천구백칠십 원 여기서 팔자가 맞아요. 지금 자리는 누가 뭐래도 사자 자리입니다. 근데 지금 시장이 너무 불안하고 공포스럽잖아요. 그런 분들은 손절선 잡으세요. 십만 오백 원이에요. 이거 깨지면은 손절 친다는 마인드로 접근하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괜찮은 일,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한 자리예요. 지금 자리는. 사실 여러분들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차트 이런 자리는요 공짜거든요. 공짜. 공짜라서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데 시장이 너무 불안하니까 초단타로 뭐 십만 구천 원 잡고, 그리고 단타로 십만 오백 원 잡고 막 이렇게 손절선도 만드는 거예요. 하여튼 판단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자리를 잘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얘기를 했고 좀 올랐는데 시장과 함께 흘러내립니다. 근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시초가 종가상 오십팔만 사천팔십칠 원을 지지를 해주고 있죠. 이런 거는 여기 자리예요, 자리. 여러분들 손절선 잡으세요. 오십팔만 사천팔십칠 원 잡으세요. 그러면 자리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는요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만 안 깨지면은 얘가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볼만 하다는 거예요. 깨지면 손절하면 되잖아요. 근데 오르면은 가격은 모를 정도로 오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보이는 이런 거 있죠. 이런 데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그런 자리입니다. 물론 깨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손절선이 있는 거예요. 손절선을 지킬 자신이 있으면은 안 해볼 이유가 없는 자리예요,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뭐 살짝 재미를 봤어요. 살짝 재미를 보다가 팔자로 갔는데 진짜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려요. 보면은 차트가 진짜 이렇게 딱 맞춰져요. 이렇게 뚝 떨어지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현대차는요 아직 끝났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이거 다시 잡을 거예요. 다시 자리가 오면 얘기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니까 현대차 투자하고 싶은 분들 많죠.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이거 자리 뜨면은 얘기해 드릴게요. 진짜 확실한 자리로. 그리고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현대차는 조만간에 자리가 뜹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엘지화학입니다. 이 녀석도 자리를 잘 얘기를 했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좀 올랐는데 얘도 좀 흘러내렸어요. 제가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이 녀석을 단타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가격은 사십오만 삼천육백십일 원, 사십육만 천사백칠십이 원, 사십칠만 팔백삼십일 원이에요. 그리고 손절 가격은 사십오만 삼천육백십일 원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지금 이런 모습 나왔다 해가 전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얘 목표 가격은 오십칠만 팔천백십사 원이에요. 여기서 일단 내려놓으세요. 그거 생각하십시오. 지금 전혀 끝난 거 아니에요, 엘지화학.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이것도 제가 자리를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팔만 팔천사백팔십칠 원 그리고 구만 구백팔십오 원이라는 가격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 얘기하면서 주의사항도 얘기를 했죠. 그게 뭐냐면 일봉들이 굉장히 불안하다. 그러니까 이게 이탈했다가 들어와서 올리고, 그리고 이탈했다가 들어왔다 올리고, 이런 모습을 반복을 한다. 그거를 생각하고 투자를 하려면 해라라고 했는데 이탈했습니다. 지금 또 몰라요. 카카오는 이런 짓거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또 모릅니다. 이렇게 있다가 또 올라와서 또 팔만 팔천사백팔십칠 원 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탈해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이 종목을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래 카카오를 좀 더 지켜볼게요.
뭐 나갔다가 들어온 적이 많으니까. 그리고 팔만 팔천사백팔십칠 원 밑으로 가면은 얘는 오만 사천백칠십오 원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삼만 원이 깎여야 돼요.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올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오만 사천백칠십오 원이죠. 저 가격은요, 카카오 일봉들 전체 통틀어 가지고 제일 좋은 자리예요. 저 자리는 뭐 하락장이 오건 폭락장이 오건 상관없어요. 일단은 짧게 손절 잡고 들어가세요. 저 자리 오면은 만약에 카카오가 오만 사천백칠십오 원 찍는다 그러면은 그냥 묻지도 말고 그냥 넣으세요. 그냥 저기는 가장 빛나는 자리예요. 카카오에. 웬만하면 이탈하기 힘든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에요, 여기. 카카오가 상장하고 이렇게 번쩍한 적이 있어요. 그런 다음에 계속 누웠거든요. 이렇게 그 번쩍한 자리를 역사상 뚫은 자리예요. 이런 자리는 그냥 무조건 베팅해봐야죠. 이 자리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기아입니다. 기아는 자리 뭐 예술적으로 잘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팔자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선택해야 되는 일봉, 세력의 일봉이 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게 팔만 천구백 원 그리고 팔만 삼천오백 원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여러분들 진짜 신기하지 않습니까? 차트. 이게 안착이고 유지죠. 맞죠? 세력의 일봉을 얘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모습을 보인, 그러니까 시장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 근데도 지금 이런 식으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보니까 기아가 뭔가 있는가 봐요. 진짜로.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차트로는 괜찮은 자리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위에 보면은 팔만 칠천 원, 구만 이천 원, 구만 오천 원, 구만 칠천 원 이런 게 없었다면은 바로 환승해야죠. 그러니까 팔았다가 다시 사야 되는 일봉들이 계속 뜨고 있어요. 근데 얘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보면은 여기서 저렇고 여기서 저렇고 여기서 저렇고 여기서 저렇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자리가 괜찮거든요. 지금 괜찮은데 또 올라가면 또 선택해야 되고 팔만 칠천 원 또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올라가면 구만 이천 원에서 또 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냥 팔자로 갔습니다. 뭐 기아에 대해서는 뭐 딱히 할 말은 없고, 이런 게 제가 생각하는 안착이에요. 이런 거는 딱 좋잖아요 여러분들. 팔만 천구백 원 손절선을 잡고 요런 데 들어가 보는 거예요. 깨지면 손절치고, 그리고 다음 자리가 팔만 칠천 원이니까 여기까지 홀딩하고 여기서 팔아 넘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제가 셀트리온 볼 때는 셀트리온 차트를 안 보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거든요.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지금 또 그 자리에 왔어요 여러분들. 세통수가 생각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바닥은 오만 사천삼백일 원 그리고 오만 구천오백칠십삼 원이에요. 요 밑은 제가 선을 못 긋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바닥이라고요. 원래 여러분들 본인이 본인 입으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바닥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진짜 웬만하면 안 깨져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맞아요. 불안불안해요, 시장이. 깨질 수도 있죠. 얼마 전에 넷마블도 깨졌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은 손절선 지켜야 돼요. 오만 사천삼백 원 지켜야 되는데 이건 진짜 제 생각인데요. 넷마블도 그 가격 다시 올라옵니다. 제가 볼 때. 만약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만 사천삼백 원 깨지잖아요. 밑에서 놀면 제가 욕 듣겠죠. 그리고 죄송합니다 하겠죠. 근데 시간 지나면 또 올라올 거예요. 그 정도의 가격이에요. 넷마블, 셀트리온 헬스케어 둘 다 안 없어지거든요. 절대. 분명히 그 가격은 다시 올라옵니다. 거기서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막 오만 사천삼백 원 깨졌는데 막 존버하고 이러면 안 돼요. 대응해야 되는데요. 제 솔직한 심정으로 얘기를 하면은 깨지더라도 다시 올라와요. 이 자리는. 그런 자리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아니 여기서 투자 안 하면 어디서 투자를 할 건데 이거예요. 여러분들 넷마블 똑같아요. 넷마블은 제가, 제가 말한 게 틀렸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넷마블도 저는 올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밑이에요 지금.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거 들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볼 때 얘 별로예요. 그러니까 불안해요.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얘가 만약에 지금 방향을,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칠십구만 팔천 원이거든요. 방향을 위로 잡아 올라오면 여기서 파는 자리고요. 얘는 떨어지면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도 보여요. 그런 자리예요. 지금 여기서 둥둥 떠 있거든요. 올라가시 팔아야 되고요. 내려오면은 폭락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가까스로 해서 올라와도 팔아야 되고요. 내려가면은 그냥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대형주 우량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원래 현대모비스가 써져 있었는데 그걸 얘기하고 싶었던 게 아니고 이 종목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지금 자리가요, 여러분들 사자 자리예요. 사자. 십구만 천백삼십이 원. 손절선을 잡고 여기 들어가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도 사실 차트만 보면 여기까지 공짜예요. 그냥 진짜 공짜예요. 공짜인데 시장이 원체 불안하니까 손절선도 잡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방망이 짧게 잡고 단타식으로, 그러니까 십구만 천백삼십이 원 여기 손절선을 잡고 들어가 보는 거 생각하십시오. 깨지면은 가차없이 손절해야 돼요. 십이만 구천 원까지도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요, 목표 가격 이십육만 구천오백삼십삼 원 잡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대형주 우량주 그냥 제 입맛대로 한번 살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지금 인버스도 선택의 음봉 거기 넘어서고 지금 가고 있고, 그리고 폭락장인데 대형주 우량주를 왜 얘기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감안을 했어요. 근데 텀으로 이런 자리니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차트로서는 자리니까요. 그냥 무난한 시장이었으면은 거의 백 퍼센트예요. 제가 볼 때 저런 자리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사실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이 대형주 우량주 이것 좀 한다고 시간을 다 소모를 해버렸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아, 이 주둥이가 방정인 게 사실 대형주 우량주 이거 중복되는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짧게 그냥 후려치고 그냥 바로 여러분들 종목 분석 하려고 했는데 또 말하다 보니까 시간을 이렇게 또 써가지고 제가 오늘은 못 봐드리는데 뭐 어디 안 갑니다. 어디 안 가니까 꼭 봐드릴게요. 제가 봐드릴 테니까 막 오늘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에이치엘비 그룹 종목 분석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한테 연민을 이끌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짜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도 하고 차트 분석을 하고 그리고 뭐 여러가지 일봉들을 쪼개서 보고 그리고 세력의 흔적도 찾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제 생각대로 이렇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그룹이 정말 속상합니다. 하, 진짜 모든 걸 다 내려놨습니다. 에이치엘비 그룹 할 때는. 뭐 하여튼 제가 끝까지 분석을 하겠습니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숨통이 좀 트이면은 그때 내려놓겠습니다. 자랑 안 할 테니까 뭐 오르면은 또 내가 방방 뛰고 이렇게 절대 안 할 테니까 숨통이 딱 진짜 숨 쉴만 하다, 와 이거면 흡족하다, 만족한다 이렇게 될 때까지 해드릴 테니까 지금 좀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분위기가 다 힘든데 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크게 스트레스 받고 상심하고 막 이럴까봐 제가 그게 걱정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종목 티에스 넥스젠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댓글을 좀 봤는데 티에스 넥스젠 네가 맨날 하는데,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파워 맨날 하는데 얘도 지금 신저가 달리고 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러니까 제 방송을 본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에이치엘비 파워는요, 제가 밑에서 얘기를 해서 위에서 정확하게 팔았어요. 그리고 밑에서 다시 기다리고 있고 그 자리에 온 겁니다 지금. 아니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팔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다시. 지금 보면은 영양가 있는 자리죠. 여기 뭐 중단 자리까지 왔고 왔는데 저는 별 아무런 생각 안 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얘는 이런 것도 있고 영양가도 있고 분명히 얘는 바닥 잡혀서 오를 것 같거든요. 아니, 결국에는 티에스 넥스젠 이거는 모양새가 이렇게 빠가리가 날 가능성보다 여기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것보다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래 밑을 찌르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게 맞죠, 모양새가. 지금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보는 게 나아요. 이렇게 가로치고 요 자리는 사는 자리, 그리고 시작하는 자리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요 위는 파는 자리, 딱 그거예요. 시작 자리에서 한 발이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팔았어요. 그리고 내려갔어요. 그리고 시작 자리 오죠. 여기서 한 발이 더 먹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딱 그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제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이죠. 이 자리는 박스의 시작자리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여기서 잡혔다라면서 박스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탈을 했습니다. 근데 보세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보면은 여기서 반등을 치고 여기서 치고 여기서 치고 여기서 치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탈했다가도 친단 말이에요. 많이. 이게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격에서 친 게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지들끼리 이탈했다가 들어왔다가 이탈했다 들어왔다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안 느껴지는 곳에서, 그러니까 얼토당토 않은 가격에서 반등이 계속 들어와서 끝내 박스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세통수는 일곱 번째도 가능하다. 일곱 번째도 일곱 번째 이탈했지만 얘들은 다시 한 번 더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박스 안으로 안 들어가고 얘들은 흘러내려가지고 이천십오 년도 저점으로 갔어요. 지금 여기로 갔습니다. 지금 이거는 주식을 떠나서 차트를 떠나서 이 회사한테 하고 싶은 얘기인데 이거 왜 상장했습니까? 아니 이따구로 하려면 칠 년이 후퇴했어요. 그러니까 이따구로 하려면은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하, 뭐 일단 얘기를 계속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여섯 번이란 걸 강조했어요. 여섯 번이나 박스 안으로 기어 들어갔다 라면서 강조를 했는데 이 반등친 가격, 이 반등친 가격, 이 반등친 가격, 반등친 가격 의미가 있니? 라고 물어보면 의미가 전혀 없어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가격에서 반등쳐서 올라갔거든요. 자기 집으로, 그러니까 자기 박스 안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그어진 이 가격은요, 여러분들 제가 이천십오 년도 뭐 저점이라면서 그은 가격인데 육천칠십팔 원 그리고 칠천팔백십팔 원인데 이 가격은 의미가 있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통틀어 가지고 가장 의미 있는 일봉에 제가 선을 그은 거거든요. 뭐 다른 건 안 말할게요. 여기서 올라가세요. 자기 집으로. 충분히 반등 치는 가격이고 반등 쳐야 되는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보니까 이게 안 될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만 이천칠백오십 원 요런 데까지 올라가거든요. 보니까 올라가면은 이거 분석을 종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에이치엘비 그룹이라고 매일같이 해줬는데 안 되겠어요 이거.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노터스입니다. 노터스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만 얘기를 할게요. 어제 방송에서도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요게 세력의 일봉이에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얘도 세력이 묻었어요. 이 두 개를 한 곳에 뭉쳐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요 밑에 얘를 가지고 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보면은 얘 시초 가격이 삼만 칠천 원이거든요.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 깔끔하게 선을 다 지우고 선을 좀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그어집니다. 삼만 칠천 원에서부터 해서 사만 구천백 원까지. 제가 볼 때 얘들 지금 머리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대가리 굴리고 있는 것 같은데, 텀을 굉장히 크게 짰어요, 얘들이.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 뭐 세력의 일봉이라고 치면은 뭐 여기서 여기, 그러면 여기서 여기, 이렇게 짧게 짧게. 그러면 대응하기도 쉽단 말이에요, 우리들이. 그러니까 여기 지지하면 뭐 익절, 그리고 여기를 지지하면 홀딩, 막 이렇게 짧게 짧게. 만약에 이 일봉이 세력의 일봉이면은 짧게 짧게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아닌 거고, 가면 가는 거고, 홀딩하면 하는 거고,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는데 얘는 이렇게 대응을 해야 돼요. 이제 얘가 만약에 사만 오천 원 여기서 이렇게 흔들고, 얘가 사만 이천 원 여기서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하면은 믿고 있던 사람들마저도 판다니까요, 이거 노토스를. 얘는 중요한 거는 삼만 칠천 원 깨지기 전까지 홀딩이에요, 이거. 근데 지금 사만 칠천팔백오십 원에서 삼만 칠천 원까지 어떻게 홀딩합니까? 만약에 진짜 삼만 칠천 원대에서 흔들면은 이거 어떻게 들고 있습니까? 팔게 된다니까요. 지금 그렇게 짜놨어요, 얘들이 판을. 이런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 이렇게 바운더리가 크게 판을 짜놓는 경우가. 얘들 무슨 뭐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대가리 속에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있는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가 제가 보는 그림이고, 그리고 제일 좋은 모습이 뭐냐면 굉장히 심플해요. 나올 수 있는 일봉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사만 구천백 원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요 위로 굳어버리는 거예요, 일봉들이. 그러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사만 구천백 원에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익절도 칠 수 있고 뭐 홀딩도 할 수 있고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얘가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 뜬 다음에 못 올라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흔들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디기가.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이치엘비 제약입니다. 뭐 이런 개 같은 종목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거래량 싹 죽여놓고 지금 계속같이 질질 싸고 있는데, 그러니까 흐르고 있는데 정말 답답합니다. 지금 자리는요, 뭐 그렇게 의미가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팔천이백오십 원인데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결국에는 요 자리 요 자리거든요. 제가 볼 때 이런 가격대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지금 아무 의미 없는 텀 사이에서 이렇게 일봉들이 놀고 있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정말 계속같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얘기해서 좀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일 층으로 갈 확률보다 그래도 여기서 턴을 쳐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종목도 진짜 자리 안에만 좀 들어가 준다면은 이 층 싸움 하면서 재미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지금 누가 보면은 무슨 뭐 비트코인 상패 차트 같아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 이거는 층 가지고 놀기 진짜 좋은 종목이거든요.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떨어지는 와중에 이런 얘기하면은 절대 안 들리실 건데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층 가지고 딱 발라먹기 좋은 종목이거든요. 이게 나쁜 종목이 아니에요, 얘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 신넥사 자리가 깨지고 구넥사에 굉장히 깊숙한 곳까지 찌르고 들어왔습니다. 그냥 일방적인 하락이고 one-way 하방이죠. 현재 가격이 육천육백육십 원입니다. 그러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넥사 이거를 어떻게 잡으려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넥사는 지금부터 그냥 이거예요.
지금 현재 가격은요, 텃밭이에요. 텃밭. 세력들의 텃밭. 제가 볼 때는 넥사는 이제부터 이런 원웨이적인 하방이 아니고 일봉들이 춤을 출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가격을 좀 얘기했는데 육천삼십육 원 그리고 육천구백이십팔 원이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락입니다. 열렸습니다. 뚫렸습니다. 뻥뻥뻥 내려갈 겁니다. 이게 아니고요. 여기서는 계속같이 일봉들을 부여잡으려고 할 겁니다. 지금 가격대부터는. 저는 넥사가 일단은 하락이 멈추고 춤을 좀 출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엄청나게 투닥거릴 거예요. 일봉들이 투닥거리는 걸 여러분들은 보실 겁니다. 일단 하락 잡는 게 중요해요. 하락 잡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갑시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얘 얘기할 때는 항상 이렇게 선을 긋고 그리고 동그라미 이렇게 세 개 치면서 얘기를 좀 했어요. 이런 자리를 이쁘게 잘 지켜줬는데, 그러니까 일봉들이 누우면서 잘 지켜줬는데 조금 스크래치가 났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니고요. 제가 볼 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지금 차트가 굉장히 좋아요. 급등 직전의 차트거든요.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오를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하루 뒤에, 이틀 뒤에, 삼 일 뒤에 떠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자리고 차트예요. 저는 생명과학이 여러 번 얘기를 해드렸는데 생명과학이 급등을 하면은 최소 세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그런 일봉들이 뜨는 자리예요. 지금이. 괴사가 진행되고 나으리게 났고 끝난 차트가 아니고 시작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괜찮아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에이치엘비입니다. 지금 누군가가 제가 얘기하는 거를 보면은 저 녀석 희망 고문하고 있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희망을 주니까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치엘비는 세력주예요. 얘 시총이 얼마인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뚱뚱하거든요. 통이 커요. 이런 종목이 차트 한번 보십시오. 등락폭 한번 보세요. 이거는 개미들이 만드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개미들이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만들고 세력들이 만든 거예요. 이거는. 그것도 엄청나게 큰 세력이 달라붙어 있다고요. 에이치엘비는. 이거 팩트예요. 여러분들. 누가 저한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이런 질문해 보세요. 에이치엘비 세력 이탈했습니까? 물어보세요. 절대 안 했습니다. 세력 입장에서 에이치엘비를 바라볼 때는 그냥 이거예요. 금나라 뚝딱, 은나라 뚝딱이에요. 기대감 장사하면은 엄청난 돈을 벌 수 있거든요. 여기서 장사하면. 세력들은 절대 에이치엘비를 놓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설거지 치고 버리고 도망치고 안 합니다. 이제 에이치엘비는 크게 뭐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어요. 급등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번 급등은 정말 크게 오를 거라고 저는 봅니다. 먼저 에이치엘비는 세력이 굉장히 커요. 이거 팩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검찰 조사. 이건 무혐의래요. 인류. 그리고 세 번째, 흑자 공시 떴습니다. 그리고 재료 내뱉는데요. 회사가 일 년 안에 기간까지 정했습니다. 몇 개까지 내놓는다고 구체적인 개수까지도 얘기를 했어요. 일 년 안에라고 했죠. 지금 그 얘기한 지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십 개월, 구 개월 남았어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뭐 겁날 게 뭐가 있습니까? 후달릴 게 뭐가 있습니까? 이제 걸리는 거라고는 세계 시장 폭락밖에 없어요. 그거 외에는 지금 뭐 걸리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제가 요즘 네이버 종토방을 잘 안 들어가요. 에이치엘비 안 들어가는데 에이치엘비 욕하는 사람들 지금 뭘로 욕합니까? 그리고 에이치엘비 욕하는 사람들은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데 욕을 합니까? 얼마나 잘 나가는 종목을 들고 계십니까? 지금 이 시장에서. 결국에는 여기서 승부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번에 세력과 회사가 합작을 해서 벌이는 장사는 그 어느 때보다 가장 큰 장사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회사에 사활이 걸렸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아직도 겁을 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육이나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냐 하면서 겁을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에 에이치엘비 세력이나 회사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또 한 번 더 끄어버린다면 얘는 없어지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절대 안 한다라고 봅니다. 한번 보죠. 이거 이거 한번 크게 한번 먹어봅시다. 충분히 기대해봐도 돼요. 그동안 이 종목 안에서 힘들었던 거, 아팠던 거, 슬펐던 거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하, 좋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힘드실 건데 조금만 참아봅시다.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왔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